백 퍼센트 실화임을 밝히며 이야기를 시작해봅니다. 때는 스물한 살 때였다. 나는 아킬레스건을 다쳐 의병제대를 했고 사회에 나오니 아이엠에프가 터져 난리가 아니었다. 수술 후 어느 정도 회복이 되었고 일자리를 알아보았으나 일자리가 없었다. 동네에 원룸에 사는 친구가 있었는데 집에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둘이서 줄창 게임만 했다. 그날도 비가 부슬부슬 내리던 여름날 밤 새벽 세 시까지 게임을 하던 중 물이 떨어졌다. 마침 비도 그쳐가고 바람도 시원하니 같이 약수터에 물을 뜨러 가기로 하고 일 점 오 리터 빈 음료수 통 여섯 개를 들고 걸어가기로 했다. 가는 길에 담배를 피며 무서운 이야기를 나누며 걸어가고 어느덧 약수터 초입에 다다랐다. 아직 다리가 아파 살짝 쩔뚝거리며 산에 올랐다. 올라가던 도중 전설의 고향처럼 나무들이 야광빛으로 빛나는 광경을 둘이 보며 우와 꽤나 무서운데 잘하면 귀신 나오겠어 하면서 둘이 너스레를 떨었다. 올라가는 길은 잘 닦여 있어 천천히 이십 분 정도로 수월하게 올라가는데 약수터 근처에서 여러 명의 소근소근 소리가 들렸다. 어르신들 몇 분이 이야기 나누나 다 올랐을 때 아무도 없었다. 그런데도 소곤소곤 들리는 소리는 여전히 들렸다. 약수터 뒤쪽 Y 형태의 나무가 유독 야광빛을 내며 으스스한 분위기를 연출했다. 뚜껑을 열고 페트병을 대고 물을 받기 시작했다. 뚜껑도 손에 쥐고 깨끗이 씻어 여섯 병을 다 받고 벤치에 앉아서 무서운 이야기하며 담배 몇 대 피고 내려가자. 둘이 계속 무서운 이야기 중에도 소근소근 소리는 계속 들렸다. 사실 둘 다 조금 무서웠다. 내려가자 하고 내려가려는데 올라올 때 길이 없다. 사람이 자주 다니는 길이라. 딱 길이 나 있는데 길이 없어졌다. 올라올 때 없던 풀숲이 보이고 앞장서던 친구가 야셀 여기 뭐가 있는 것 같아 하며 놀리는 줄 알았는데 뭐가 후두두두두두 소리를 내어 친구가 으악하고 소리를 질렀다. 나도 바로 뒤에서 너무 놀라니 악 소리도 안 나오더라. 아마 들짐승이었던 것 같다. 내려오는 길이 험난하였으나 오 분 만에 내려왔다. 다리가 아파 내려오는 길이 험난했음에도 엄청 빠르게 내려왔다. 친구와 나는 집에 오면서 뭐에 홀렸나 보다 귀신 이야기하면 주변에 있는다잖아. 소근소근 소리 수근수근 소리가 지금 생각해보니 영화 곤지암에 나왔던 빙에 걸렸을 때 나왔던 소리 같다. 집에 도착해 우와 무섭긴 했다. 둘이 너스레를 떨며 물병을 열고 물을 마셨다. 그리고 둘이 눈이 뒤집힐 뻔했다. 물 뚜껑에 붙어있는 엄청나게 긴 하얀 머리카락. 그리고 다다음날 낮에 약수터를 갔을 때 올라가던 길도 다르고 무엇보다 약수터 뒤쪽에 선명하던 Y자 나무도 없었다. 그날 친구와 나는 정말 홀린 걸까?